아, 어떡하냐 근데 이거 tier를 올리는 방법을 까먹었어. 나 이제 tier를 올릴 수가 없어. 야, 오늘 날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롤도 올려놓을걸. 쓰레쉬 할까? 쓰레쉬 살았네. 뭐야, top 진이야? 딴 거 좀 하지마 제발. 와, 오늘 진짜.
짜잔!
아, 야, 거절하려고 그랬는데 아, 잘못 눌렀어. 방금 그 top진이잖아. 진 ban할까 얘들아? 근데 진 ban하면은 쟤가 뭐라 할 것 같은데.
언젠간.
봐봐, 뭐라 하잖아 바로. 이런 문제가 저러고 안 해요. 안 하거나 던져. 아, 탑남이 올려놓잖아. 이거 봐봐. 이거 어차피 이런 애들은 ban을 해도 문제야. 정상적인 거 할라나? 립은 믿어도 될까?
룰루 할 거야.
<laughs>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어질어질해. 나는 모르겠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게임을 이기는 방법을 알 수가 없어. 랭게임으로는 행복해질 수 없어 이제. 아유, <laughs> 렌즈 들고 와서 저러는 거 봐. 어우, 진짜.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 나 분명히 사미라한테 E가 가 있었는데 희한하네. 서포터 사람이야. kill 좀 먹을 수도 있지. 방금 내가 들고 해줘가지고 kill 딴 거 아니야. 난 괜히 불안하니까 여기서 집 가야지. Hello. 내가 괜히 불안하다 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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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괜히 불안하다 했잖아. 아, 왜, 아, 좀.
아군이 당했.
아, 그래도 죄송 바로 하네. 서폿 인권 올리기 위해서 대포 하나쯤 훔쳐먹자고? <laughs> 그러면 서폿 인권 더 떨어질 것 같은데. 풀 빠졌다. 아이고, 까비. 근데 시위에도 그런 효과가 있긴 해요. 그러니까 뭔가 테러라든가 그런 것들이. 아, 잠깐만. 나 너무 교수님 훈화 말씀처럼 <laughs> 거의 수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꼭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오지 못하더라도 일단은 사람들한테 그 문제를 알릴 수가 있잖아요. 일단 인식을 시키니까. 그것부터가 일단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거의 시작이기 때문에 서폿이 머포를 빼먹는 행위를 함으로써 이제 아, 그동안 서폿들이 불만이 많았구나 라는 그런 문제 인식을 함으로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야, 맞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나나 교수님, 과제가 너무 많은데.
있어. 야, 야, 헤헤, 내가 이겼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낙살 중. 열심히 딜하는 사미라 옆에서 머포 뺏을 생각하냐고? 머포 뺏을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이제 그런 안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제 토론을 한 거죠. 다 버려질 것 같다고? 아니 어차피 이거 원딜들, 어? 원딜놈들 이거 서포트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응애들이면서 진짜, 어? 맨날 서포트만 하고 응애놈들. 어허, 나 지금 푸골 같이 먹었는데 불만 있냐 사미라? 어? <laughs> 나 불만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애.
아군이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사일이 좀 세네. 어? 아, 피업하기 전에 잘라야 되는데. 나이스! 자, 방금 것도 이 서포터의 supporting이 없었다면은 할 수 없는 그런 킬이 아니었을까요? 다음 장면을 보고 느낀 점을 A4 3페이지씩 맞춰서 써오세요. 먹고 와. 어? 얘 돌아간다. 얘 이러면 돌아간다. 야, 이렇게 된 김에, 아, 이를 베인한테 썼으면 잡았을 텐데 아쉽네.
적에게 당했
아, 무리다 싶으면 버려? 그래.
음?
<laughs> 아니 이런 원딜을 지켜줘야 됩니까 내가? 지금 사일 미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들어갈 거야? 오케이, 알았어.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들어가도 되는데? 어, 큰일 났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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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그로 오졌구연. 아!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왜 여기 있지? 오케이, 새로운 나의 도구, 아칼리. 이제 서폿이 도구가 아니라 이제 서폿이 도구를 부리는 거지. 뭐라?
적을
오케이. 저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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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다시 쓰고. 오! 우와! 나! 이 도망가! <laughs> 오, 사일러스 일로 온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도망가. <laughs> 응애, 살려줘. 으앙. <laughs> 나 죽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까워. 일로 넘어갔다. 아씨, 이거 사일러스가 저다가 똑똑하게 와드를 박아놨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서폿을 하는 거는 그런 거지. 전략 게임을 하는 거지. 내가 우리 팀의 이 장기말들을 어떻게 잘 움직이느냐. 약간 그런 거죠. 절대 내가 도구가 아니라 내가 도구를 다루는 거죠. 아무튼 그런 거임. <gasps> 안 돼! 그치만, 킹치만 내 도구가 말을 안 들어. <laughs> 킹치만 내 도구가 내 말은 안 듣는다. 지 맘대로 움직인다. 나이스. 아우, 아우, 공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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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Nice, nice, nice. Nice, nice. 잘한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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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전략 게임보단 코인 투자가 아닐까요?
<laughs> 아, 떡상할지 안 할지 모름? 아, 하긴. 그리고 또 지 혼자 뇌절하면은 급떡락함. 뭐 들어갈 거야 말 거야? 들어갈 거야 말 거야? 뭐 어쩔 거야? 안 돼! <laughs> 코인 떡락. 들어가!
네, 알겠습니다.
이제 나와, 이제 나와, 이제 나와. 이제 나와, 이제 나와. 오! 잠깐만! 아우!
적을 처치.
아, 자꾸 저거 잡을 거 없으니까 나만 잡는 거 봐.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치사한 놈. 잡을 거 없으니까 자꾸 나만 죽여. 어어. 이래. 어어. 이어간다. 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뭐.
학살 중.
그때 잡으러 간다. 우후. 내가 먹는다. <laughs> 드디어. 휴. 이 지옥 같은 연패의 끝은 룰루였어. 뭐야 이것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잠깐만. 변내라 넣긴 했어요. 탈진도 넣었어. 나이스. 와, 이게 나한테! 와, 이게 나한테 걸린다고. 와, 말도 안 돼. 이거는 방금 시스템도 헷갈렸어. 이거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시스템도 헷갈렸어. 이렇게 늦게 날라올 리가 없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게 맞는다고? 오. 오. 하하하하하. 아이고 즐겁다. 아이고 재밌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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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재미없어 재미없어 재미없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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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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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들 잘하고 있구만. 어. 안돼 아칼리몬.
또 죽었다. 또 오작동했다. 오, 아니네, 살았네? 오, 잠깐만.
Hello there.
아이고, 아이씨, 아이씨, 아까 또 나한테 왔어. 아, 진짜 화병 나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아, 리본 잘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뭐하냐고, 진짜. 아. 아니, 뭐하냐고, 진짜로. 아, 어이가 없네, 정말. 그래서 다행이다. 아유, 재밌었다. 그래서 사미라가 좀 친해. 아, 역시 게임은 이겨야 재밌어. 사미라 잘한다. 아, 이런 원딜만 있으면은 진짜 이기고도 남겠다, 룰루로. 아, 이김 재미는 있는데 내가 캐리한 느낌은 안 들잖아. 내가 조종하는 사미라가 캐리했다고 생각하면은 좀 나을라나? 그래도 연패 끊었다. 사미라 삼성 찍었다 생각하자고? 아, 그런가? 아, 하긴 롤체처럼 생각하면 될라나? 그래, 내가 사미라를 열심히 모아서 삼성을 만든 거라고 생각하면은 <laughs> 좀 나을라나?